샬롬, 이천이십사 년 팔월 셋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후 제십삼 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오후 예배는 제이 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이천이십사 전도 간증 집회를 팔월 십팔 일 주일 오후 두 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이 남선교회 헌신 예배와 같이 드립니다. 강사는 소민정 사모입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수원 장안지방 어린이 예능대회가 팔월 이십오 일 주일 오후 두 시 화목교회에서 있습니다. 참가 부문은 찬양 부르기, 씨씨디, 글짓기, 그리기, 성경 경시입니다. 제삼십오 회 경기연회 평신도 영성수련회가 팔월 이십육 일 월요일부터 이십팔 일 수요일까지 제주 성안교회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팔월 이십육 일 월요일 열두 시 삼십 분 대성주유소 앞입니다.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. 수원 장안지방 성지순례 사전 모임이 팔월 십팔 일 주일 오후 여섯 시 북수원교회에서 있습니다. 새가족 심방이 팔월 이십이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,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. 대상은 황인숙 집사, 유순희 집사입니다. 수원 장안지방 연합성회 준비 모임이 팔월 이십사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조원교회에서 있습니다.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왕국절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주일 오후 예배는 선교회 모임으로 모입니다. 이번 주 제단장식은 생일에 감사하여 유영철 남미옥 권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으며 교회 청소는 제십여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. 성도들의 중보기도와 건강회복 주심에 감사하여 황명령 권사님 가정에서 떡을 대접합니다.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. 일 부 예배 기도는 조태수 권사입니다. 이 부 예배 기도는 이동훈 장로이며 이 부 예배 성경 봉독은 신선희 비권사입니다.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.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십삼 주입니다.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하며 기도에 힘쓰는 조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셨네. 크고 작은 나라들.
기뻐 화답하여라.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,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.